승티 오늘은 승tv 종이접기 특별편 일 탄! 달팽이 먹이 주기를 할 것입니다. 메뉴로는 사과 껍질을 줄 것입니다. 자, 일단은 오랜만이네요. 자, 얘한테 먹이를 주기 전에 먼저 제가 퀴즈를 내겠습니다. 얘는 얘라 말하지 마. 얘는 몇 살이게요?
몰라요.
자, 십 초 후에 다 말해드리겠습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
저요. 다섯 살이요.
삼, 이, 일, 땡. 얘는 두 살이에요.
아, 두 살이에요?
제가, 제가 어린이집을 다녔거든요. 어린이집 다닐 때 어린이집에서 다 분양해줬어요, 달팽이를.
네. 음.
그때 받았는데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예요.
어, 달팽이 되게 크네요.
네. 그리고 원래 얘, 얘가 세 마리 받고 제가 세 마리 받아 원래 여섯 마리였는데요. 나머지 다섯 마리는 다 죽고 얘만 살았어요.
음. 걔 이름이 뭐예요?
달, 달팽이요. 별명이 달꽁이에요. 달꽁이.
달콩이.
자, 이제 먹이를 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짜장면 두 분이에요.
응, 같이 줘요.
자,
이렇게
잠깐만요. 조금 이따 줄게요. 얘 들어갔으니까. 머리가 나오면 먹으라고. 이렇게.
먹고 줄게. 많이 먹으면, 많이 먹으면 그때부터 줄게요. 많이.
그걸 주면 도망쳐, 도망치니까 몇 개 올려놓고 그냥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이렇게. 자, 이제 먹는, 먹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시청자분들 보여주는 게 나아.
자, 먹습니다. 아직 입을 그냥 갖다 대기만 하고 아직 먹진 않네요. 자, 제가 머리 치울게요.
조금 있으면 먹을 것 같습니다.
먹고 있지.
먹는 것 같은데요?
네, 씹는 소리 들렸어요.
음.
이빨이 움직이네요.
좀 치워볼까요? 들어볼까요? 어떻게 됐나?
아니야, 먹어야지, 아예. 먹고 있으니까. 기대. 기대.
자, 그동안 가위바위보로 하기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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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졌습니다. 다시 한 판!
야, 씨. 나 이거, 근데 먹는 거 볼 거야.
스톱! 먹고 있...
오빠, 그럼 이러고 있는 거 어때?
자, 사 분 다 돼가니까 이제 마무리 어느 정도 해요. 오 분 되면 마무리 합시다.
자, 이거 이제 빼보겠습니다.
네.
먹었습니다!
어디죠? 먹은 부위가?
여기입니다.
어, 그러네요. 앞모습, 옆모습, 뒷모습. 네, 확실히 먹었네요. 자,
먹던 부분 다시 먹으라고 더 주겠습니다.
음. 사과껍질 내려두고 이제 마무리 할까요? 마지막으로 뭐 달팽이를 앞으로 어, 어떻게 키우고 싶다, 뭐 그런 얘기 있으면 해요.
아, 예. 그리고 저번에요.
음.
저번에 얘 죽을 뻔했어요.
아, 그래요?
왜냐하면 제가 얘, 얘 이렇게 먹이 갈아주고 있는데 높은 데에서 시켰거든요.
음. 네.
그랬는데 떨어져가지고 죽을 뻔했어요.
음, 다행히 죽진 않았나 보네요.
네, 살았어요.
네, 다행입니다. 아,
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에서 떨어졌는데도, 맨몸으로 떨어졌는데도 사네요.
음, 슈퍼 달팽이라서 그런가 보다. 크고 튼튼해서. 자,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 합시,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마지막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세요.
음.
오 분 됐어요. 자, 여기 보고 하고 싶은 얘기 한 명씩 하세요.
자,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자기가 이, 아, 다음, 다음에는 그 곤충? 승티비 곤충 채집 영상을 올릴 수도 있게 될 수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밖에서 곤충 채집하는 영상을 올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짠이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.
아, 그런데 음, 좀 너무 늦어서 죄송하긴 하지만 두 눈으로 똑똑히 봐주세요.
네. 짠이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. 없어요? 그럼 빠이빠이라도 하세요.
그럼 바이바이!
와.
바이바이!